아니, 도대체 왜 세상 나라들이 그렇게 소란을 피우고 민족들은 공연히 헛된 계획들만 꾸미고 있는 걸까요? 세상의 왕들이 서로 힘을 합치고, 통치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과 그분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거슬러 대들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우리를 묶어놓는 쇠사슬을 끊어버리고, 우리에게서 그 굴레를 벗어 던져버리자 하고 외칩니다. 하지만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주님께서는 그들의 행동을 보시고 비웃으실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을 조롱하시고, 화를 내시며 크게 꾸짖어 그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 위에 내 왕을 이미 세웠다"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왕이 명령을 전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의 아들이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나에게 구하여라. 그러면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기업으로 줄 것이고, 땅 끝까지 모두 네 소유가 되게 할 것이다. 너는 쇠로 만든 지팡이로 그들을 다스리고, 질그릇을 부수듯이 그들을 산산조각 낼 것이다." 그러니 이제 세상의 왕들아, 정신을 차리고 지혜롭게 행동하십시오. 땅을 다스리는 통치자들아, 경고를 받아들이고 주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며 떨리는 마음으로 그분께 기쁨을 표현하십시오. 그 아들 왕에게 경배하고 순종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왕이 갑자기 크게 화를 냈을 때 당신들은 가는 길에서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진노가 순식간에 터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품에 피하는 모든 사람들은 정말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는 세상의 지도자들이 하나님과 그분이 세우신 왕, 메시아를 대적하며 반역을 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들의 어리석음을 비웃으시며 이미 시온에 자신의 아들 왕을 세우셨음을 선포하십니다. 이 왕은 모든 나라를 다스릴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는 세상의 통치자들에게 어리석은 반역을 멈추고, 심판이 임하기 전에 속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아들 왕에게 순종할 것을 경고하며, 그분께 피하는 자만이 진정한 복을 누릴 것이라고 마무리합니다.